우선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광명소방서 광남 일이구 안전센터에서 화재진압 업무를 맡고 있는 소방사 최규환입니다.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임용되었고 직렬은 공채였습니다.
처음 소방공무원이 되겠다고 결심하신 특별한 계기나 동기가 있다면 어떤 건가요?
전문대학교 소방학과를 졸업했는데요. 소방학과를 나오면 진로가 점검, 설계, 시공 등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그런 분야는 이제 화재를 예방하는 그런 성향이 더 크고 해서 저는 이제 직접적으로 진압을 하고 인명을 구조하고 싶어서 소방공무원으로 학교를 다닐 때부터 마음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소방공무원 시험 공부 기간은 얼마나 되세요?
군대에서 한 일 년 정도 준비했습니다. 작년 이월에 전역을 했고 삼월에 시험 봐서 바로 합격했습니다.
군복무를 하면서 시험을 준비하기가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군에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셨어요?
군대 특성상 이제 인강으로밖에 공부를 못하고 일과 시간이 있고 해서 평일에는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시간이 나왔고 주말에는 이제 풀로 해서 최대 여덟 시간 정도를 거의 쉬지 않고 가끔 휴가나 나올 때 빼고는 거의 매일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평일에 세네 시간 정도 할 때는 이제 시간이 길지가 않기 때문에 하루에 두 과목씩을 최대한 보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출문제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기출문제를 매일 풀었고 법규는 이제 조문 같은 걸 매일 외워야 되기 때문에 여섯 파트를 나눠서 하루에 한 파트씩 매일 보았고 행정법이랑 소방학개론을 번갈아 가면서 봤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기출문제집을 이 회독씩 하려고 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이제 시험 보기 전까지 기출문제집을 열다섯 번 정도 풀면서 이걸 다 외우고 들어가야겠다 생각을 해서 그런 방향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과목별로 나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소개해 주실 만한 게 있으신가요?
소방학개론은 이제 제가 이제 소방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나오는 용어들은 조금 어색하지 않았어요. 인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제가 배웠던 것들을 정리하는 방향으로 했고 기출문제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 같아서 기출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었고 인강 선생님의 커리큘럼대로 심화 나가고 단과나 나가고 이 소방학개론은 이제 학문이다 보니까 선생님들마다 문제 내는 스타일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 강사님들 거 모의고사를 다양한 이제 형식의 문제를 많이 풀었었고 관계 법규는 무조건 암기 싸움이다 보니까 다양한 문제를 풀기보다는 같은 걸 매일 보자는 식으로 그냥 묵묵히 매일 똑같은 거를 계속 봐왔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행정법이 이제 아예 되게 낯선 과목이다 보니까 공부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행정법은 생각보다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오고 시발성이 저한테는 그렇게 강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이제 학개론이 부족하면은 행정법은 과감하게 한 일, 이 주 정도 쉬었던 것 같고 학개론과 법규에 좀 더 집중을 해왔고 행정법은 이제 모의고사가 그 정도 넘었을 때는 그냥 기본서는 보지 않고 기출문제만 한 열 번 정도 풀었던 것 같습니다.
공채이시기 때문에 소방학개론과 소방관계법규 그리고 행정법 총론까지 총 세 개 과목을 공부하신 거잖아요. 이외에도 인증제로 대체되는 영어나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인강을 끊으면은 지텔프랑 한국사 강의를 다 같이 먼저 해주더라고요. 그 강의를 통해서 지텔프는 한 이 주 정도 공부를 하면서 거기서 가르쳐주는 문법만 계속 달달이 봐가지고 한 오십일 점 맞아서 그걸로 가산점과 함께 영어를 패스를 했었고 한국사는 옛날부터 한국사를 좀 좋아해서 한 달 정도 간단하게 준비하면서 이 급 맞추면서 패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가산점 실용글쓰기를 봤었는데 운이 좋게도 실용글쓰기가 칠백오십삼 점이 나오면서 그 가산점은 그걸로 오 점을 바로 다 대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체력 시험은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군대에서는 이제 한 시간씩 체력 단련 시간이 주어지잖아요. 그 시간대는 거의 빠지지 않고 매일 나가면서 웨이트를 하였고, 달리기랑 이제 체중 감량인 종목들이 많은 것 같아서 주 육 일 정도 매일 오 킬로미터씩 달리기를 했었고, 실기시험 보기 이제 한 달 전부터 말년 휴가를 나올 때마다 학원에 가면서 기구들을 많이 익히면서 체력 시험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어, 밖에서 공부할 때보다 애로사항이 많았을 것 같은데 시험 준비 중에 좀 힘들었을 때나 스트레스 받을 때 아니면 슬럼프를 겪을 때 나만의 극복 방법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군대에 있다 보니까 이제 정보를 얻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제가 모의고사를 볼 때마다 한 번도 합격권이 넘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내 공부 방향이 틀린 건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고 좀 우울했었는데, 아무래도 군대다 보니까 제가 동기들이 좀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하다가 이제 동기들이랑 간단하게 얘기를 하거나 탁구를 치면서 스트레스도 좀 풀고, 공부 잘하는 동기들한테 내 공부 방법이 이게 맞을까? 점수가 왜 이럴까? 라고 물어보면서 좀 조언을 좀 얻으면서 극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면접 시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실기를 보고 바로 체력학원을 다녔는데 체력학원에서 만난 공채 분들과 스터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거의 저희는 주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만났거든요. 각자 학원에서 배운 것들을 갖고 와서 팁이나 모의 면접 등을 계속 꾸준히 하면서 서로에게 좀 부족한 점을 좀 피드백을 해주었고, 개인적으로 이제 스피치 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말하는 요령, 발성 이런 것들을 배우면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면접 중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질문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발표 면접이 좀 생각이 나는데요. 소방안전관리자 현황표에 관한 주제였습니다. 준비를 좀 다소 부족한 그런 주제였는데 발표에 그런 좀 키워드들이 있거든요. 그런 키워드들을 이제 스터디원들이랑 좀 많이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되게 제가 자연스럽게 대답을 하고 발표가 매끄럽다 보니까 다소 질문이 좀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질문들을 다 받아친 다음에 이제 면접관분들이 되게 준비 많이 하셨다고 잘하셨다고 칭찬을 해주셨는데, 그때부터 이제 자신감이 좀 상승이 돼가지고 그 뒤에 있을 개인 면접은 되게 수월하게 치러져서 좀 발표 면접이 기억에 남습니다.
소방공무원 준비 과정을 전반적으로 돌아보셨을 때 어떤 점이 제일 힘드셨어요?
학원을 다니지도 않고 혼자 준비하다 보니까 정보를 얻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학과 이제 선배들한테 물어보거나 교수님들한테 물어보거나 이렇게 해서 좀 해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소방관으로서 가장 중요한 자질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많은 분들이 뭐 비슷하게 생각할 것 같은데 사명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현재 위험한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런 현장을 나갈 때마다 저희도 사람인지라 굉장히 무섭고, 전 아직도 신임이다 보니까 경험이 많이 부족해서 항상 떨리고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저희가 이제 지켜야 할 때 인명이나 재산이나 이런 거를 사명감이 없으면 소홀히 하고 내가 여기서 뭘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사명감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소방공무원 수험 기간 동안 유념할 점이나 소방공무원을 준비하는 수험생분들에게 하고 싶으신 당부의 말씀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소방 공무원은 일 년에 한 번밖에 보지 않는 시험이다 보니까 준비하면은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그랬고, 그럴 때마다 내 공부 방법을 맞다고 믿고 놓지 않고 끝까지 완주만 한다면은 모든 수험생들이 자신이 원하는 점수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합니다.
소방공무원으로서 앞으로의 포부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공채로 들어와서 현재 화재진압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 구조나 구급 등의 자격증을 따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는 멀티 소방관이 되기는 게 좀 꿈입니다.
이 밖에 하고 싶었던 말씀 혹시 있으세요?
지금까지 소방 공무원 준비하시느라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 되게 좋은 장점이 많은 직업인 것 같아요. 그런 거를 기대를 하면서 앞으로 이제 학교 무사히 졸업하시고 현장에서 봤으면 좋겠고, 현장에 나가 계시는 선배님들과 동기님들은 안전한 현장 활동 되시길 바라겠습니다.